바텔에서 이제 삼 학년이잖아요.
네.
그 이 삼 년 동안 얼마나, 삼 년이 어땠는지, 얼- 얼마나 빨리 갔는지.
정말 처음에 왔을 때, 이- 처음에 제가 왔을 때 이천육 년도였는데 그때가 아직도 어제 같아요. 그러니까 그렇게 빨리 가요, 시간이. 오 개월 동안 여기 있으면서 수업 받고 실습하고 시험 보고 이러다 보면 금방 오 개월 지나가고, 그다음 또 인턴 찾아야 되고, 또 인턴십 끝나면 인턴십도 가게 되면 이제 또 금방 끝나요.
음,
그렇게 오 개월, 육 개월이 금방 가고, 그래서 삼 년이 진짜 뭐 일 년 정도밖에 안 된 것 같아요, 기분이.
음,
그리고 삼 년 동안 있으면서 배운 것도 정말 많고요. 그러니까 처음에는 아마 제 생각에 대부분 그 이 분야에서 일을 하는 사람들은 알지만 그냥 이 분야에 관심 있는 사람들은 잘 모르는 게, 저도 그랬거든요.
음,
저도 이 호텔 경영학이라는 거에 대해서 되게 환상이 있었어요. 그러니까 저는 저희 엄마가 호텔 경영, 그러니까 호텔리어가 꿈이셨어요.
음,
그래서 항상 어렸을 때부터 많이 얘기를 듣고 자랐는데 되게 화려한 것만 항상 생각을 했죠.
음,
막, 아, 뭐, 내가 가서 나중에 맨날 정장, 멋있는 정장 입고, 막 멋있는 호텔에서 막 구두 신고 걸어 다니면서 막 손님들하고 얘기하고 뭐 이런 항상 환상이 있었는데, 여기 와서 배운 게 결국 나중에는, 그쵸, 나중에 정말 매니저가 되면 그렇겠지만 처음엔 그게 아니구나.
그렇죠. 음,
<laughs> 근데 이 분야가 그런 것 같아요. 그러니까 아무래도 서비스 업종이잖아요.
그렇죠.
서비스 업종이니까 그런 것도 많이, 그러니까 현실을 되게 많이 배웠고, 그러면서 나중에 내가 어떻게 어떤 매니저가 되겠다는 그런 약간 되게 비전이 생겼어요.
음, 음,
그러니까 뭐 수업 받으면서 인턴십 하면서 점점 그 비전이 확실해져요. 그러니까 처음에는 막막하죠.
음,
그러니까 처음에 호텔 학교 간다는 생각에 호텔 학교 가니까 난 졸업하면 딱 매니저 될 거야. 그런 생각이 있었는데 그런 거보다는 그렇죠.
음. 다 과정이 있는 건데.
그 과정을 거쳐가면서 그게 생겨요. 그러니까 어떤 식으로 해서 내가 매니저가 될 거고, 뭐 내가 매니저가 되면 나는 어떤 매니저가 될 거고, 이런 게 더 생기고, 그런 뭐 학교 일정에서는 학교 쪽에서는 그런 게 있고, 근데 아무리 생각해도 졸업하면 제일 그리울 게 여기서 만난 친구들.
음, 음,
그러니까 삼 년 동안 여기서 정말 전 세계 곳곳에서 온 친구들을 다 만나잖아요.
그렇죠. 아무래도 기숙사 생활하고.
그렇죠. 그리고 다 기숙사에서 한 지붕 안에서 다 사는 거잖아요.
음,
그래서 뭐 새벽 두 시가 돼도 배고프면 친구 방 두드려서 야, 너 뭐 빵이나 뭐 먹을 거 없니? 뭐 이러는 거.
음,
그리고 정말 정말 많이 배운 건 바텔에서 그러니까 전 세계 문화를 정말 많이 배워요.
음,
그러니까 프랑스에 있지만 그 프랑스에 있으니까 아무래도 프랑스 문화를 많이 배우고 전 여기서 태국 친구들도 많이 만났고 뭐 멕시코, 중국 애들 그리고 무슨 러시아 사람들도 있고 뭐 별의별 <laughs> 들어보지 못한 들어보지도 못한 나라에서 온 친구들도 있는데 보면 다 달라요.
음, 음, 음.
그러니까 다 얘기한 말하는 것도 다르고 다 행동하는 것도 다르고 일하는 방법도 다 달라서 처음에는 굉장히 어색했죠. 아, 참 희한하다.
이런 문화 차이 이런 거.
쟤는 저렇게 하구나. 근데 이제는 또 그 이 분야가 그래요. 그러니까 호텔에서 일을 하면 아무래도 전 세계에 온 사람들이랑 다 일을 하게 되죠.
음,
아무래도 호텔은 그 관광업이니까.
음,
그런데 그런 거에 도움이 많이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지금은 중국 사람들을 만나도 그러니까 아, 난 중국 사람들이 어떤지 알아.
음,
그런 게 딱 있으니까 별로 겁낼 필요도 없고 그냥 이렇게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음, 맞아.
뭐 이렇게 호텔에서도 얘기할 수도 있고 그런 도움도 많이 되고 아무래도 언어도 많이 배웠고요.
음,
그러니까 뭐 다 확실하게는 다 몰라도 그러니까 친구들이 많으니까 뭐 호텔에서 이런 이런 말 하는 거는 친구들이 막 가르쳐 주니까 뭐 중국어도 조금 알게 되고 뭐 일본어도 좀 알게 되고 그런 점에서는 되게 괜찮아요.
음, 음,
그런 거는 정말 그리울 것 같아요.
음,
아니 다른 어디 어디 학교를 가도 이렇게 여기 바텔에서 했었던 것처럼은 못할 것 같아요. 다를 것 같아서 그건 되게 정말 그리울 것 같아요.
음, 음.